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죠? 모두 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추운 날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모두가 알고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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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54장입니다. 5절부터 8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먼저 읽습니다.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의 남편이 되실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너를 구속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불릴 것이다. 버림을 받아서 마음이 아픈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젊은 나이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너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다시 불러들이겠다. 분노가 복받쳐서 나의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긍휼을 베풀겠다. 너의 속량자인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자신들의 범죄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 이스라엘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포로된 이스라엘, 심판받은 이스라엘, 실패한 이스라엘을 그냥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계속 전하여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도 반응이 없죠. 오히려 시큰둥하고 관심도 없고 심지어 믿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무지 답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답도 없는 이스라엘의 목을 잡고 끌고 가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진즉에 버리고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자주 드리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말할 수 없이 크시다는 거죠. 이 은혜 때문에 우리는 다시 희망이 있습니다. 일어설 수 있고요. 이 은혜 때문에 우리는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우리 첫째 1절부터 6절을 통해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우리의 지경이 넓어집니다. 먼저 1절을 보겠는데요. 이스라엘의 현재의 상태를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임의 여성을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이것은 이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회적인 통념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비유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불임의 여성을 이처럼 생각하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당시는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을 큰 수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마치 옛날 조선시대와 비슷합니다. 즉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그렇게 수치스럽게 여기고 손가락질했던 그런 여인과 이들 똑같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사람들이 많은 자녀를 낳고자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요, 많은 부를 가지고 싶었고 많은 힘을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방 나라의 우상에 빠져들었습니다. 당시에 잘나가는 사람 나라들의 방식을 수입했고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가치관을 따라했습니다. 그러면 자신들도 그들처럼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했기 때문인 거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결국 어떤 상태가 되었습니까? 아이를 낳지 못한 여인처럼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으라고 하나님을 무시하면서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면서까지 세상의 방식을 따르고 세상의 스타일을 쫓고 세상에 잘나가는 우상들을 섬겼는데 결과는 빈털터리라는 것이죠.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고 하나님의 신부답지 못한 이들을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 내쫓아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1절에 보니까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 쫓겨난 여인처럼 처량한 신세로 전락당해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갔던 희망이 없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큰 환성을 울리라, 소리를 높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들을 낳게 하여 주실 것이고 그 부끄러움을 씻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상 숭배의 죄악에 빠져 결국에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남편 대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2절을 보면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의 장막틀을 넓혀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요새 말로 하면 야, 집이 좁으니까 더 큰 집을 지으라는 것이죠. 또 3절에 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내가 좌우로 퍼져나가고 너의 자손이 이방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며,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바빌론의 어떤 한 지역에만 잡혀간 게 아니에요. 아시리아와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은요, 세계 각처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포로로 잡혀가서 이렇게 흩어졌는데, 그런데 그게 역전이 된다라는 겁니다. 흩어진 것은 치욕입니다. 하지만 도리어 세계 도처에 흩어짐으로 인해 나중에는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옛 젊은 시절의 수치, 즉 예전에 불순종하여 멸망당한 그 수치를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잊게 될 것이다. 다시는 기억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5절이죠. 남편 되신 하나님의 한없는 자비와 긍휼과 인애하신 사랑 때문입니다. 남편 되신 하나님은 쫓겨난 그 악독한 아내인 이스라엘을 찾아와 다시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은 이처럼 우리의 모든 죄악과 불순종과 연약함을 다 덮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것을 예레미야애가 3장 21절에서 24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자, 21절을 보면요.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예레미야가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는 게 뭡니까? 왜 우리가 바벨론에게 이렇게 멸망당하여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나? 그 절망에 대하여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 생각하면 할수록 마음이 쓰리고 속에 신물이 날 정도로 고통스러웠지만은, 그런데 곰곰이 더 생각해 보니까 오히려 오히려 희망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희망이 생겼습니까? 22절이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희망이 되시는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처지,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다시 찾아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사랑의 목소리로 불러주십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고 손을 내밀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6절을 보시면요. 버림을 받아서 마음이 아픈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젊은 나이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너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오늘 우리의 예배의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하나님이 찾아와 사랑의 말을 건네는 시간입니다. 부르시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손을 잡아 붙잡아서 일으켜 주시는 시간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손 내미시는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는 우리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처럼 찾아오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모시는 것이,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 주님의 손을 붙잡고 그분의 품에 안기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풍성함은, 성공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의 핵심임을 우리가 꼭 기억합시다. 자, 둘째로 오늘 7절부터 14절을 통하여서 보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 평화의 언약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긍휼에 비하면 잠깐입니다. 7절 먼저 보면요, 하나님의 징계는 잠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시 너를 버렸으나. 그런데 이 버림도 이스라엘을 고치기 위한 치료의 방법으로 버린 것이지 진짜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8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얼굴을 잠시 가렸지만 그러나 영원한 사랑으로 긍휼을 베푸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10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산들이 옮겨지고 언덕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은총이 너에게서 떠나지 않으며 평화의 언약을 파기하지 않겠다. 너를 가엽게 여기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르시는 음성에 믿음과 사랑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풍랑이는 파도를 보고 의심으로 인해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던 베드로가 내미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을 때 주님은 베드로를 풍랑 가운데서 끌어올리시고 안전한 주님의 배에 태우셨습니다. 그러자 풍랑이 잠잠해졌습니다. 오늘도 14절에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공의의 터 위에 굳게 설 것이며 억압이 너에게서 멀어질 것이니 너에게서는 두려움이 사라지고 공포 또한 사라져 너에게 접근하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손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 15절부터 17절을 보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15절에 보니 너를 공격하는 자들이 반드시 있겠지만 이렇게 말씀하죠. 즉 우리 인생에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공격하는 자들, 악한 사탄의 공격이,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뒤틀어진 이 세상이 쏟아내는 가난과 질병과 허무함과 폭력과 죽음과 같은 고난과 고통의 싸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는 그 공격을, 그 싸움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입니까? 16절에 보면 이 싸움을 할 수 있는 모든 무기와 연장들과 군대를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힘이 없으면 하나님께 구하면 됩니다. 뭐가 부족하면 없는 것 가운데서도 만들어서라도 주시는, 창조해서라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까? 17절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인 우리를 악한 세력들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주시고 결국에는 이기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늘의 말씀을 끝마치려고 합니다. 뇌성마비로 태어난 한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집안은 너무나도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 아이의 아버지는 술과 담배와 가루로 병이 들어 있었고 아기의 엄마는 몸이 약해 아가에게 젖도 먹이지 못했습니다. 분유를 살 돈도 없어 쌀가루를 끓인 물만 아이에게 억지로 떠먹이곤 했습니다. 아기는 자라서 어린 시절 그가 겪었던 고통에 대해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7살까지도 누워만 있었다. 이동을 하려고 누군가의 등에 업히면 머리가 등 뒤로 꼬꾸라져 허리가 빠지고 목이 꺾어지는 것 같은 고통을 느꼈다. 아주 어릴 때였지만은 그 고통이 너무나 지독해서 지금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난다. 10살이 넘어가며 이 아이는 하나님과 어머니를 원망하고 자신의 삶을 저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면서 때때로 욕설을 퍼붓는 아버지가 너무나도 미웠습니다. 세상이 싫고 외로움과 답답함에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아 자살할 방법만 찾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절망이었던 그녀를 하나님이 만져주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난 후 그녀는 온몸으로 시를 써냈습니다. 그녀는 바로 복음성가로 널리 알려진 그 이름 나 등의 시를 써서 수많은 사람을 변화시키며 복음 전파자로 쓰임받고 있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송명희 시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 송명희 시인처럼 초라할지라도 심지어 이스라엘처럼 자신의 죄와 잘못과 연약함으로 인해 철저하게 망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내미시는 손을 붙잡고 그분의 손에 들리기만 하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게 됩니다. 믿음의 장막터 지경이 넓어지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싸움은 피할 수 없는 게 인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결국에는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연약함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필요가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생각하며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아프신 분들, 특별히 우리 김정숙 권사님, 다니엘 형제, 그리고 우리 지수영 집사님 함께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결국에는 승리하게 하소서, 결국에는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주의 능력으로 창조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고요. 오늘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비록 부족함과 슬픔 많아도 주를 알아갈 때 참 만족있네. 우린 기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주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보게 되리. 모든 나라와 모든 열방이 주께 경배하는 그날을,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주를 향한, 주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선포하리. 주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보게 되리. 모든 나라와 모든 열방이 주께 경배하는 그날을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주를 향한, 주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주를 향한, 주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선포하리.